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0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감사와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봄날의 햇살 같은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인데요. 1절에서 7절까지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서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봄날의 햇살 같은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한국의 드라마 중에 높은 시청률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제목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것입니다. 다 보지는 못했는데 인터넷으로 짧게 돌아다니는 짧은 영상을 통해서 몇 부분만 좀 보았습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변호사이지만 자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매우 좋고 똑똑했지만 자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과 이 공감의 영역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나 따돌림을 당하였지요. 하지만 이 주인공 옆에는 항상 그를 묵묵히 도와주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또 옆에서 자신의 별명을 붙여달라고 했을 때에 그 주인공은 그녀에게 봄날의 햇살이라고 그렇게 별명을 지어줍니다.
여러분, 봄날의 햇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추운 겨울에 꽁꽁 얼어붙은 땅을 풀리게 하고 이 봄날의 햇살을 통하여서 꽃이 피게 되고, 봄날의 따스한 햇살은 또한 움츠러든 사람들의 몸을 피게 해주는 정말로 고마운 존재이죠. 봄날의 햇살처럼 나를 따뜻하게 평안하게 힘들지 않게 지켜주고 회복시켜주고 이끌어준 친구, 그 친구의 별명을 이렇게 봄날의 햇살이라고 붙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이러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인 것 같습니다. 내가 또는 내 가정이, 나의 셀이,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의 사람들과 성도들에게 봄날의 햇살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면, 또 그렇게 별명으로 불려지게 된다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고백시 또는 노래하는 그 노래의 마지막 부분이죠. 22장에서 이어진 이 고백과 노래가 23장 7절 말씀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은 다윗이 어떻게 지금 고백하고 노래하고 있습니까? 성령님이 다윗의 입술을 통하여 전하고자 하시는 이 말씀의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나라를 다스린다면 그와 맺으신 언약을 하나님은 성실하게 이루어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절 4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여러분, 왕이 백성을 다스리는 원리와 방법 무엇입니까? 공의로 다스린다라는 겁니다. 사심이 아닌, 개인적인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옳고 그름으로 이 백성을 다스린다라는 것. 선악의 기준을 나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백성을 통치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왕으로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또 하나, 경외함으로 다스린 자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경외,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백성을 다스린다라는 겁니다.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 되심을 알고 왕은 하나님께 아뢰며 왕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백성들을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 그것을 경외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왕이 공의와 경외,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그 왕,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공의와 경외로 통치하는 것을 또 그 열매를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여러분 일출을 볼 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그 돋는 해를 통하여 어두움이 물러가지요. 이 땅에 밝은 서광이 비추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백성을 다스리는 것, 그 열매와 그 모습들이 이렇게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라고 얘기합니다. 아름다운 통치, 그리고 어두움을 물리치는 통치라는 것이죠. 두 번째, 구름 없는 아침 해 같고, 여러분 구름이 있어서 아침이 되었지만 따스한 햇살을 느낄 수 없고, 구름이 많은 그 아침에 해가 뜰 때에 밝아지기는 밝아지지만 온전한 밝음을 누릴 수 없죠. 화창한 햇살을 우리가 느낄 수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요즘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시드니의 날씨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구름 없는 아침 해, 밝고 신선한 빛을 그대로 비출 수 있다라는 것. 또 한 가지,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이런 비 내린 후의 광선, 얼마나 맑고 깨끗하고 화사합니까? 이 빛으로 인하여 식물의 씨앗 움이 돋아 발아서 새 풀이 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백성을 다스리는 것은 마치 아름답고 따뜻하고 신선한 햇살을 비추는 것 같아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사람들을 평안하게 하고 사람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공의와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왕에게 하나님은 언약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킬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시 약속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보십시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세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무슨 말씀입니까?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는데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다. 이 소원을 하나님께서 당연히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공의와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허락해 주신 약속이 있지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형통하심의 약속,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약속, 부르짖을 때에 들으신다는 약속, 응답하시는 약속, 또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 등 수많은 약속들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공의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갈 때 그 언약을 더욱 명확하게, 그리고 이 일들을 이루어 주신다는 약속을 우리는 신뢰하며 나가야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약속을 받는 자로서, 이 약속을 알고 있는 자로서, 이 약속의 비밀을 알고 있는 자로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안다면 여러분, 우리도 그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옳고 그름의 기준을 닮아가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임을 우리도 좋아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싫어하심을 우리도 함께 싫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서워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마음과 무서워하는 마음이 함께 공존되어지는 마음. 여러분, 경외와 사랑하는 마음이 함께 있으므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그 하나님 앞에서 경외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통해 묵상해 보십시오. 내 삶이 돋는 해의 아침빛 같은지, 구름 없는 아침 같은지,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인하여서 생명이 움틀거리며 태어난 새싹 같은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성도들의 정체성과 여러분 연결되어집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자녀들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되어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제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빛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삶 자체가 빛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빛을 비추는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사람을 세우고 다른 사람을 도우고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봄날의 햇살 같은 성도, 그리스도의 생명과 빛을, 자유의 빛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통하여서 봄날의 햇살 같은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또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삶이 봄날의 햇살과 같은 아름답고 복된 따뜻함을 나누어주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비추어 줄 수 있는, 어둠을 물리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셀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사람을 세우고 일으켜 세우며 치유하며 생명을 나누어 주며 많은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이 하루 나에게 비추어 주시는 그 주님의 빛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빛을 나누어 주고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